안녕하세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익을 현실로 만드는 남자 수현남입니다. 여러분, 오늘 현대약품을 보면서 아마 대부분 이런 생각부터 들었을 겁니다. 야, 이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30%면 끝난 거 아니냐? 이제 들어가면 고점 잡는 거 아니냐? 근데요, 제가 오늘 현대약품을 꺼낸 이유는 이 질문들에 정면으로 답을 해야 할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대약품은 올랐으니까 위험하다로 정리하기엔 너무 많은 게 동시에 바뀐 상태거든요. 자, 오늘 주가 10,560원 미친 급등이 나왔는데 이 숫자만 보면 단타 세력, 테마, 작전 이런 단어부터 떠올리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급등을 그렇게 단순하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아무 이유 없이 튄 급등의 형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급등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하루 튀고 끝나는 급등이 있고 시장 인식이 바뀌면서 가격이 재정의되는 급등이 있습니다. 오늘 현대약품의 움직임은 후자 쪽에 훨씬 가깝습니다. 자, 시장 환경부터 짚고 가면 지금 글로벌 시장 솔직히 말해서 만만한 환경이 아닙니다. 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성장주는 계속해서 압박받고 있고 돈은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주가가 하루에 29% 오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인 사건이에요. 즉 이건 운 좋게 튄 하루가 아니라 시장에 의도적으로 주목한 움직임입니다. 지금 글로벌 시장 솔직히 말해서 만만한 환경이 아닙니다. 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성장주는 계속해서 압박받고 있고 돈은 아무데나 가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주가가 하루에 30% 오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인 사건인데요. 즉 이건 운 좋게 튄 하루가 아니라 시장이 의도적으로 주목한 움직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약 바이오 하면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죠. 금리는 높은데 바이오가 되겠어? 임상 아니면 답 없는 거 아니냐? 근데 시장은 이미 그 단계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제약 섹터에서 움직이는 자금은 미래 기대보다 실제 구조 변화를 보고 들어옵니다. 사업 구조, 제품 포트폴리오, 기존 인식의 변화, 이게 바뀌는 종목만 반응합니다. 그리고 현대약품은 오늘 하루 그 인식 변화의 중심에 올라섰습니다. 자, 그리고 리스크도 짚고 가야겠죠. 현대약품의 가장 큰 리스크는 단 하나입니다. 과거 이미지인데요. 시장에서는 오랫동안 이 회사를 조용한 중소제약사, 눈에 띄는 거 없는 회사로 봐왔습니다. 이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주가가 올라가도 평가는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은 끝이 아니라 시험대입니다. 시장이 이 회사를 한번 보고 끝낼 건지 아니면 계속 추적할 대상으로 분류할 건지 결정하는 구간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이유는 주식에서 가장 큰 수익이 나는 구간 언제냐면요, 모두가 아직 확신하지 못할 때입니다. 오늘 30% 올랐다고 해서 시장 전체가 이 종목 확실하다라고 말하나요? 아니죠. 여전히 너무 올랐다, 이제 끝이다, 오늘 들어가면 위험하다, 이 말들이 훨씬 많습니다. 이건 관심은 생겼는데 확신은 아직 없는 상태예요. 이 구간에서 주가는 가장 변동성이 커지고 가장 많은 판단을 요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의 목적은 매수해라, 더 간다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목적은 오늘의 30% 급등이 끝인지 아니면 시작 신호인지 차트로 구분해내는 것입니다. 지금 현대약품을 보면서 조정 오면 사야지, 눌리면 들어가야지 이런 생각부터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런 이야기 일부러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같은 날은 조정을 상상하는 날이 아니라 구조를 판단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차트 분석을 통해 현재 10,560원까지 미친 급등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이 있을지, 목표가부터 대응 방법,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관점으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봉 보겠습니다. 현대약품은 2024년에서 2025년 동안 4,000원대 초중반에서 장시간 횡보가 길었고요. 바닥을 다지는 시간이 길었다는 건 한마디로 에너지가 쌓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에너지가 한 번에 폭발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올랐다가 아니라 올라가는 과정이 조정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주봉 캔들을 보면 짧은 윗꼬리보다는 몸통이 강하게 눌러 담긴 형태가 나오고 거래량은 이전 대비 확실히 커지면서 추세가 이끄는 상승으로 보입니다. 이런 구간은 보통 조정 기다리다가 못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이동평균선 보겠습니다. 주봉에서 5주선, 10주선, 20주선이 전부 우상향이고 특히 최근 급등으로 인해 단기선이 장기선과의 간격을 벌리면서 확장됐습니다. 이건 상승 추세가 강할 때 나오는 모습이긴 한데 동시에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야 할 리스크 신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상태는 추세는 강한데 과열도 강해진 상태거든요. 즉 지금은 추세가 꺾였다고 볼 근거는 없지만 언제든 첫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조정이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 오히려 조정이 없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일봉 보겠습니다. 현대약품 차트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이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흐름이다라는 건데요. 그동안 현대약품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늘 움직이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종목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과거 현대약품은 단기 이슈 급등, 거래 급감, 장기 침체 이 패턴을 반복하던 전형적인 순환형 종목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일봉 흐름은 이전과 성격이 다릅니다. 먼저 가격 흐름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중장기 바닥이 형성된 구간이 3,000원 초중반대입니다. 이 구간에선 여러 차례 저점을 확인했고 이후 장기간 에너지 축적 구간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4,000원 초반을 넘기면서 거래량이 눈에 띄게 살아나기 시작했고 이 구간이 추세 전환의 시작점이 됩니다. 이후 5,000원대는 과거 이 종목이 여러 번 막혔던 강한 매물대였는데 이번에는 거의 조정 없이 통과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신호예요. 매물이 정리됐다는 의미는 단기 수급이 아니라 의도적인 매수 흐름이 들어왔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급등 구간을 보더라도 7,000원대 진입 이후 거래량이 과거 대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폭증했고 캔들도 단순한 윗꼬리형이 아니라 몸통이 실린 양봉 위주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건 개미들만 달려든 급등이 아니라 분명한 수급 주체가 있는 상승에서 나오는 패턴입니다. 이동평균선도 같이 보면 5일선, 11선은 단기 변동성 때문에 위아래로 흔들릴 수 있지만 21선과 61선이 뚜렷하게 우상향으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61선은 그동안 저항 역할만 하던 선이었는데 지금은 명확한 지지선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테마성 급등주에서는 잘 안 나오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현재 주가 상황으로 봤을 때 현대약품 이 종목은 단발성이 아닌 중장기가 잭팟 구간인 건 다들 눈치채셨겠죠? 주가는 1시간 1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초마다 빠르게 움직이는데 이런 중장기 종목들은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수익 자체도 달라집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매초마다 찍어서 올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모니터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현대약품 정보 몇일 전부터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받고 계시는데요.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받는 방법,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되는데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하셔라 매도하셔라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55세 김자옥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010-5077-0475 번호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 이 문자를 확인한 뒤 당장 내일 1월 16일 금요일부터 꾸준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현대약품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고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투자 자산운용사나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 있는 수현남 투자 전략팀이 기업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1월 매매일지도 보여드리면 저도 사람인지라 틀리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수익률보다 수익 많이 보고 있으신 분들은 영상 스킵하셔도 되시는데 그게 아니시라면 손가락 잠깐으로 이 수익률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무조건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럼 이 좋은 정보 왜 그냥 알려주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 금요일 1월 16일부터 다음 주 1월 23일 금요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 되셨으면 돈 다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별로 도움 안 된다 그러시면 차단하시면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수현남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래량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 오랜 기간 동안 거래량이 거의 죽어있던 종목이었습니다. 1거래량이 의미 없이 깔리던 구간이 굉장히 길었고 이 말은 곧 시장 관심 밖에 있던 종목이었다는 뜻이죠. 그런데 최근 구간을 보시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성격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단순히 하루 반짝 터진 거래량이 아니고 며칠 연속으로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캔들이 위로 말려 올라가는 구조. 이건 단기 트레이더들만 들어왔다가 빠지는 구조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갈게요. 진짜 의미 있는 거래량은 윗꼬리를 만들면서 터지는 거래량이 아니라 몸통을 키우면서 터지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현대약품은 고점에서 윗꼬리만 달고 끝난 모습이 아니라 종가를 계속 끌어올리면서 거래량이 동반된 흐름이 나왔어요. 이건 수급이 던지고 끝내자가 아니라 가격을 관리하면서 가져가는 쪽에 가깝습니다. 자, 수급 보겠습니다. 아래 수급선을 보시면 외국인 수급은 급격하게 흔들리지만 기관 수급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특히 중요한 건 급등 초반에는 기관 수급이 급격하게 튀지 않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이미 어느 정도 아래 구간에서 물량을 확보한 상태에서 위에서 굳이 추격 매수를 안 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거래량이 가장 크게 터진 구간에서도 외국인 수급이 한 번에 빠져나가는 모습은 아닙니다. 이건 단기 재료 소멸형 매매보다는 중간 구간까지는 들고 가겠다는 성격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현대약품 수익과 직결되는 오늘 영상의 핵심 목표가, 손절가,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영상 보셨듯이 현대약품 이 종목은 단발성이 아닌 중장기를 봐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엔 수익 타이밍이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 당연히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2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하냐면, 예를 들어서 52세 박정훈 씨가 저한테 이 영상을 보시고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제가 저녁 7시쯤에 문자 온 걸 확인한 뒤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문자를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는 거고, 오늘 영상 찍는 날짜 기준 1월 15일 목요일인데 1월 16일 당장 내일 금요일부터 오전 8시에서 9시 사이 이렇게 문자로 오늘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겁니다. 100% 무료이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아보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투자자산 운용사나 펀드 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 있는 수현남 투자 전략팀이 기업정보 수급, 거래량 차트 꼼꼼히 분석해서 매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매매일지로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쭉 진행해왔고, 이번 1월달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 매도가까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매번 수익을 볼 순 없겠지만 최소 3%부터 범한퓨얼셀 같은 종목은 18% 수익 하루 만에 나오는 겁니다. 여기 누적 수익률 보시면 106% 보이시죠? 이걸 무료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문자로 3종목, 많게는 5종목까지 드린다는 겁니다. 뭐 이거보다 수익 지금 나는 잘 나고 있다 하시면 신청 당연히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만약 내가 수익률이 이 정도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해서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문자 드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청해주시면 제가 당장 내일 금요일부터 다음 주 1월 23일 금요일까지 딱 1주 동안 6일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일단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그만 보내달라고 하면 저도 문자 안 보냅니다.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문자 드리는 건 그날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 나나 안 나나 지켜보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지금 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오고 계신다면 지금 보시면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보내드립니다. 손가락 잠깐 움직이셔서 010-5077-0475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시고 수익 느껴보신 다음에 도움 되셨으면 돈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걱정되시는 부분들이 이 번호로 문자 보내면 주식 리딩방 가입하라는 거 아니냐, 이상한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 걱정되시는 부분들 있으실 건데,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수단일 뿐 다른 의도는 절대 없으니까요.
금전 요구나 주식 리딩방 뉘앙스가 단 1이라도 있을 경우에 채널 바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3초 투자하셔서 수현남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현대약품 차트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스토리가 아니라 가격입니다. 이 종목은 최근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이제부터는 얼마까지 갈 수 있느냐보다 어디를 지켜야 추세가 유지되느냐가 훨씬 중요해진 구간입니다. 지금 차트상 명확한 1차 저항은 11,000원 구간입니다. 이 가격대는 최근 고점이 형성된 자리이자 장대 양봉 이후 윗꼬리가 반복적으로 달린 구간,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실제로 출회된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한 번에 뚫고 가기보단 조정이나 흔들림이 나오는 게 정석적인 자리인데, 여기서 거래량이 줄리면서 밀리면 그건 약한 흐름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숨 고르기로 봐야 합니다. 1차 지지선은 9,300원으로 이 구간은 급등 이후 눌림이 처음으로 발생했던 자리이자 단기 매수 매도 공방이 가장 치열했던 가격대, 현재 주가가 가장 많이 머무르고 있는 박스 상단입니다. 이 가격대 위에서 안착하면 다시 11,000원 돌파 시도가 가능한 구조고, 이 가격대를 이탈한다면 단기 추세가 꺾였다고 판단해야 합니다. 즉 9,300원은 중립선입니다. 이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로 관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가 상황으로 봤을 때 1차 목표가는 12,000원 제시드리도록 하겠는데, 오늘보다 더 강한 거래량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준다면 15,000원까지 열어놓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단기 지지 구간인 9,300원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